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또 이제 트럼프보다 어느 정도 오차 범위 안에서 해리스가 이길 수도 있다, 승리할 수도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또 트럼프 관련주가 조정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관련주도 중요하지만 해리스 관련주도 좀 중요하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해리스 관련주는 이제 공교롭게도 또 이제 제약바이오가 또 같이 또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제약바이오도 이제 수혜주로 이제 움직였는데 마리화나 관련주라든지 낙태 관련주, 그 다음에 이제 재생에너지 이런 쪽으로 좀 움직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후 변화, 이런 거에 좀 예민한 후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후 변화, 신재생, 에너지, 친환경 이런 키워드를 이제 굉장히 좋아하고 또 어마어마한 자금을 이제 들여가지고 그런 이제 산업에 또 활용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근데 일단은 저희가 이제 미국 주식은 여러분들이 많이 생소해 하시기 때문에 이제 국내 주식으로 어떤 거를 좀 보면 좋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오른 종목들을 이제 매수를 하는 건 리스크가 크죠. 그래서 뭐가 움직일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해봤어요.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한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의 키워드를 이제 탄소 포집 관련 기술 관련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제가 예전에 미국 주식 얘기하면서 이제 엑손모빌이라든지 쉐브론이라든지 이런 이제 기업들을 말했었습니다. 화석 연료 관련주죠. 쉐브론, 엑손모빌, 옥시덴탈, 이런 애들 이제 또 트럼프가 좋아하는 기업들이죠. 그래서 더 많은 채굴을 해가지고 화석연료 산업을 이제 부흥시키려고 했던 이제 트럼프와 반대되는 입장의 해리스는 또 이런 또 땅 파가지고 기름 장사하고 이런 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업들이 살아남으려면 뭐를 해야 하느냐, 이제 탄소 포집 기술을 이제 발달을 시키고 발전을 시키고, 이제 폐유전에 이제 이 탄소 포집 기술을 통해서 포집한 거를 이제 저장하고 이렇게 활용하는 이제 그런 이제 기술을 통해서 이제 정부의 그런 규제와 맞서는 게 아니라 좀 융화되는 그런 전략을 좀 취하고 있다라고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기술력을 사실 우리나라에서 활용을 하는 기업이 거의 없었어요. 이런 게 뭐 좋다라는 건 알지만 사실 뭐 우리나라가 뭐 기름 나는 국가도 아니고 그런 거에 그렇게 관련도 없고 관심도 없었는데, 이번에 그 여수 국가산업단지에서 그 금호 석유화학이 이산화탄소 이제 탄소포집, 포집, 압축, 액화 플랜트 시설을 이제 짓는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시공하는 데가 현대중공업 파워 시스템이라는 곳인데, 이제 이런 이제 그 포집과 활용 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설을 만든 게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습식 아민 방식이라고 해서 뭐 더 깊게 들어가면 또 그 얘기가 길어지니까. 아무튼 이제 그런 이제 탄소 포집 시설을 이제 구축을 한 게 처음이기 때문에 일단은 첫 삽을 뜬다는 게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작년 12월 달에 나왔던 이슈인데, 그래서 이런 이제 기술들과 이제 더불어서 요즘에 이제 선박, AI 선박, 뭐 친환경 선박, 뭐 이런 이제 뭐 조선주들 얘기들도 계속 나오고, 이제 미래 지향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조선주도 좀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게 이제 좀 더 나아가서 탄소 포집 기술을 활용을 해서 만약에 이거를 이제 뭐 전기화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간다면, 이제 이걸 일단은 뭐 포집해서 모아놓고 이럴 때 이제 뭐 그냥 내륙에다가 매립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곳으로 이제 뭐 관을 통해서 이제 이동을 하거나 이제 선박을 통해서 움직이는 그런 이제 구조로 갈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이제 그 첫 사업을 뜨고 있는 이 현대중공업 파워 시스템에 관련돼서 지분을 확보한 기업이 있어요. 이 기업의 미래를 좀 봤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이제 현대중공업에서 이제 분사를 해가지고 이제 신사업을 이제 하고 있는 이제 현대중공업 파워 시스템의 지분을 대량 확보를 한 상장사가 있어요. 이제 미코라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해서 이제 미코도 이제 한참 또 잘 나갈 때가 있었죠. 2020년도에 이제 한참 잘 나갔는데 이때 돈 벌어가지고 이제 지분을 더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아무튼 이때 뭐 갖고 있는 돈을 이제 추가로 계속 야금야금 모아가지고 그 현대중공업 파워시스템 지분을 많이 확보를 했어요. 물론 이제 부채도 있지만 일단 이쪽 이제 미래지향적이고 또 우리가 나아갈 방향성 중에 하나인 산업이기 때문에 이 지분을 갖고 있는 미코를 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선박 스크러버 시장에서 꽤 자리를 잡은 기업이고, 이제 탄소포집, 연료 전지 이런 키워드를 좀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제 친환경 에너지 쪽도 있다고 볼 수 있고, 이제 보일러 시장, 이번에 경동나비엔 이번에 대부분의 매출 67% 이상이 또 해외에서 나왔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좀 미래지향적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보면은 최근에 좀 많이 빠졌죠. 이제 시장의 영향도 있지만 이제 사모펀드가 갖고 있던 물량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사주고 있는데, 일단은 나쁘지 않은 섹터라고 보고 있어서 빠질 때가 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해가지고 해리스 관련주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하방으로 봤을 때 저는 11,200원까지는 열렸다고 생각을 하고 좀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미코 11,200원까지 열렸다고 생각을 하시고, 저항대는 일단 20선 변곡점대가 이제 원래 지지를 받았던 라인이죠. 원래 지지를 받았던 라인, 그 다음에 이탈하니까 저항받았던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돌파 여부를 보면서 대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사실 직접적인 테마로 작용할지는 모르겠지만 해리스가 지향하는 방향성에 맞는 기업입니다. 진출할 수도 있는 거죠. 첫 사업을 또 우리나라에서 잘 떴으니까. 그래서 이제 지지라인이 11,200원, 저항라인은 14,000원 정도 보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글로벌 시장에서 이산화탄소 배출에 대해서 이제 또 친환경을 생각하시는 이제 정치인들은 굉장히 또 민감한 게 또 이산화탄소 관련된 이제 기술이기 때문에 이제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는 그런 기업들이 이제 미국 내에서도 지원을 많이 해줄 거고, 또 이제 상생을 하기 위해서 그 화석연료 같은 그런 걸 이제 주로 하는 기업들이 또 새로운 기술을 또 많이 갖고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쩌면 나중에 진짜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목요일은 무료 방송 쉬고 금요일날 또 저녁 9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텔레그램 링크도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 내일 또 좋은 시장은 아니겠지만 잘 버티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